안녕하세요 여러분, 성공합시다. 성경을 보면요, 하나님이 크신 그림이 있잖아요. 근데 그 그림을 사람들이 다 알 수가 없으니까 조각조각 마치 퍼즐 조각처럼 미리 보여주신 경우가 있는데요. 오늘도 딱 그걸 보여주세요. 이 미리 보여주심을 통해서 우리 삶에서도 미리 보여주시는 미래를 한번 찾아보기로 해요. 자, 29절. 야곱이 아들들에게 일렀다. 나는 곧 세상을 떠나서 나의 조상들에게로 돌아간다. 내가 죽거든 나의 조상들과 함께 있게 헷사람 에브론의 밭에 있는 묘실에 묻어라. 그 묘실은 가나안 땅 마므레 앞 막벨라 밭에 있다. 그 묘실은 아브라함 어른께서 묘실로 쓰려고 헷사람 에브론에게서 밭과 함께 사두신 것이다. 거기에는 아브라함과 그분의 아내 사라 이 두 분이 묻혀 있고 이삭과 그분의 아내 리브가 이 두 분도 거기에 묻혀 있다. 나도 너희 어머니 레아를 거기에다 묻었다. 밭과 그 안에 있는 묘실은 헷사람들에게서 산 것이다. 야곱은 자기 아들들에게 이렇게 이러고 나서 침상에 똑바로 누워 숨을 거두고 조상에게로 돌아갔다. 자, 야곱은요, 아들들이 보는 앞에서 자기를 이 이집트 땅에 묻지 말고 가나안 땅에 묻어달라는 유언을 남기고 숨을 거두어요. 자기를 헤브론에 있는 막벨라 밭에 있는 굴에 묻어달라고 하거든요. 그곳에는 아브라함과 사라, 또 이삭과 리브가, 레아가 이미 묻혀 있었어요. 그의 인생은 파란만장했잖아요. 그러나 말년에는 이렇게 평안한 가운데 아들들의 배웅을 맞으면서 조상에게로 돌아갔어요. 이 마지막 야곱의 유언에서 그가 인생의 초점을 얼마나 하나님 나라에 맞추고 있는지를 볼 수 있어요. 사실 그는 아들이 총리였으니까 애굽에서 거의 왕족으로 살았잖아요. 그러나 그곳에 안주하지 않고 자기가 돌아갈 본향이 있다는 것을 분명히 알고 있었고 그것을 자녀들에게 유언으로 가르쳐 주었어요. 자, 1절. 요셉이 아버지의 얼굴에 엎드려서 울며 입을 맞추고 시의들을 시켜서 아버지 이스라엘의 시신에 방부제 향 재료를 넣게 하였다. 시의들이 방부제 향 재료를 넣는데 꼬박 40일이 걸렸다. 시신이 썩지 않도록 향 재료를 넣는데도 이만큼 시간이 걸린다. 그리고 이집트 사람들이 그의 죽음을 애도하며 70일을 곡하였다. 자, 이렇게 야곱이 죽자 요셉은요, 아버지 얼굴에 엎드려서 울면서 입을 맞추었어요. 자, 하나님께서 요셉이 이제 초청해서 야곱이 가려고 할 때 막 망설이잖아요. 그때 두 가지 약속을 주세요. 하나는 너의 아들 요셉이 너의 눈을 감길 것이다, 이렇게 얘기했고, 두 번째는 네가 약속의 땅으로 돌아올 것이다, 이것을 약속했거든요. 그런데 그 첫 번째 약속, 아들이 요셉이 눈을 감길 것이다, 그 말씀이 성취되고 있는 거죠.
이것을 통해서 그 두 번째 약속, 네가 돌아오게 될 것이다. 거기에 너는 이스라엘 백성을 얘기하죠. 그 백성이 돌아올 것이다. 약속의 땅으로 반드시 갈 것이라는 것을 미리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요셉은요, 수종드는 의원들에게 야곱을 향처리하라고 명령해요. 근데 여기에 보면 향 재료를 넣는 데만 꼬박 40일이 걸렸다고 얘기하잖아요. 이거는 미라 처리를 했다는 것을 알 수 있죠. 고대 이집트에는요, 왕족이나 귀족이 죽으면 그 시체를 미라로 만들었어요. 영원히 돌아올 곳이라는 그런 바람 때문이었죠. 귀족이나 왕족이나 그렇게 미라가 될 수 있는데 야곱이 미라로 만들어지는 것을 통해서 그가 이집트에서 얼마나 대접받고 살았는지를 알 수 있는 거죠. 이 미라는 그 시체에 있는 그 내장을 다 끄집어내고 그 향 처리를 먼저 하는데 그게 40일이 걸리고 마지막 다 완성까지 70일이 걸렸는데 지금 여기에 보니까 그 죽음을 애도하며 70일을 곡하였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죠. 자, 4절. 곡하는 기간이 지나니 요셉이 바로의 궁에 알렸다. 그대들이 나를 너그럽게 본다면 나를 대신하여 바로께 말씀을 전해주시오. 우리 아버지가 운명하시면 내가 죽거든 내가 가나안 땅에다가 준비하여 둔 묘실이 있으니 거기에 나를 묻어라 하시고 우리 아버지가 나에게 맹세하라고 하셔서 내가 그렇게 하겠다고 맹세하였소. 내가 올라가서 아버지를 장사 지내고 올 수 있도록 허락을 받아주시오. 요셉이 이렇게 간청하니 고인이 맹세시킨 대로 올라가서 선친을 장사 지내도록 하라는 바로의 허락이 내렸다. 자, 곡하는 기간이 지나자 요셉은요, 바로에게 아버지의 유언대로 가나안으로 올라가서 가족 묘실에 장사를 지내고 올 수 있도록 허락을 구해요. 이때 자기가 직접 나아가지 않은 것은 아마도 상주가 직접 바로를 알현할 수 없다는 어떤 이집트 법에 따른 것으로 보여요. 바로는 그 소식을 듣고 요셉이 올라가서 장사할 수 있도록 허락해 주었죠. 자, 7절. 요셉이 자기 아버지를 묻으러 올라갈 때 바로의 모든 신하와 그의 궁에 있는 원로들과 이집트 온 나라에 있는 모든 원로와 요셉의 온 집안과 그의 형제들과 아버지의 집안이 그들에게 딸린 어린 아이들과 양떼와 소떼는 고센에 남겨둔 채로 요셉과 함께 올라가고 거기에다 병거와 기병까지 요셉을 호위하며 올라가니 그 굉장한 상여 행렬이 볼만하였다. 그들은 요단강 동쪽 아닷타작 마당에 이르러서 크게 애통하며 호곡하였다. 요셉은 아버지를 생각하며 거기에서 이레 동안 애곡하였다. 그들이 타작 마당에서 그렇게 애곡하는 것을 보고 그 지방에 사는 가나안 사람들은 이집트 사람들이 이렇게 크게 애곡하고 있구나 하면서 그곳 이름을 아벨 미스라임이라고 하였으니 그곳은 요단강 동쪽이었다.
자, 요셉이요, 아버지의 유언을 따라서 아버지를 묻으려고 가나안으로 올라갈 때 바로의 신하들, 또 원로들, 그 자기 가족들, 그뿐만 아니라 아버지 집안에 속한 모든 사람들이 함께 올라갔어요. 게다가 병거와 기병까지 요셉을 호위하면서 가니까 완전 굉장한 장관이었죠. 근데요, 이 장면이 뭔가 떠올리지 않으신가요? 네, 맞아요. 바로 출애굽 장면을 미리 보여주신 거예요. 이렇게 하나님은요, 야곱의 장래 행렬을 통해서 출애굽은 반드시 일어날 것이고 하나님의 때에 반드시 그들이 올라가게 될 것이라는 것을 확인시켜 주는 거죠. 마치 큰 그림의 퍼즐 조각처럼요. 가나안 사람들은요, 이집트 사람의 애통함을 보면서 그곳 이름을 아벨 미스라임이라고 이름을 붙였어요. 그 애곡이 얼마나 장대했는지를 우리가 짐작할 수 있는 대목이죠. 자, 이렇게 우리는요, 하나님의 그 원대한 그림을 다 볼 수는 없어요. 그런데 하나님은요, 우리가 힘을 내고 그 약속을 붙들고 갈 수 있게끔 미래가 담긴 퍼즐 조각을 미리 가끔 가끔 보여주세요. 마치 약속의 땅으로 올라가는 야곱의 장래 행렬이 출애굽을 보여주듯이요. 요즘 오이 패밀리를 통해서 진짜 그 원대한 하나님 나라의 퍼즐 조각들을 미리 보고 있어요. 저번에 전국 입금이 모임을 통해서도 정말 하나가 되는 것을 경험했거든요. 아, 나중에 정말 오이 패밀리가 다 하나가 되겠구나, 진짜 가족이 되겠구나, 이런 걸 느꼈는데, 또 지난 토요일 밥톡톡 청년들, 자립준비 청년들을 만나면서 동일한 감정을 느꼈어요. 이 아이들이 정말 우리 아이들이 되겠구나. 이 아이들과 함께 지금 자라고 있는 아이들을 같이 케어하고 더 나아가서는 이 아이들과 함께 북한을 살리는 그런 가족이 되겠구나. 그런 오이 패밀리가 되겠구나. 그런 큰 그림을 다시 한번 확인시켜 주시더라고요. 하나님을 만나고 나서 저한테 주신 그 첫 번째 사명이요, 북한을 살리는 가정이었어요. 늘 얘기했지만 정말 저는 북한에 연고지도 없고요. 북한은 별로 관심이 없는 곳이었지만 하나님이 그 사명을 주시니까 그곳을 위해서 기도했고 우리 아이들하고 기도하니까 같이 이 패밀리 사명이 되더라고요. 근데 시간이 지나서 이 오이마켓이라는 식품 회사를 하게 되었잖아요. 근데 진짜 이걸 시작하고 나니까 와, 북한을 살리는 가정이 될 수 있겠구나, 이런 어떤 확실한 퍼즐 조각처럼 이렇게 선명하게 느껴지더라고요. 그런데 시간이 또 지나니까요, 이게 우리 가정만의 어떤 사명이 아니라 오이 패밀리 사명이라는 것을 확인하게 되었어요.
어떤 우리 사역들을 보면서 그림들을 확실히 확실히 보여주시는데 저만 보는 것이 아니고요. 같이 동역하는 사람들이 눈에도 보이게 함으로 해서 이건 정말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고 이를 반드시 이룰 것이라는 것을 확인시켜 주더라고요. 어제 오이패밀리 기도회가 있었거든요. 매달 셋째 주 목요일 저녁 7시 반에 기도회 하는 거 꼭 잊지 마시고 동참해 주세요. 근데 너무 뜨거워요. 너무너무 감격스럽고 그 기도를 같이 하고 있으면 하나님의 마음이 이렇게 부어져 가지고 충만해짐을 경험해요. 근데 어저께도 다들 펑펑 울면서 우리가 기도를 했거든요. 안 보신 분들은 한번 그 영상 올라가 있으니까 같이 보면서 기도 제목 들으면서 같이 기도해 주세요. 그런데 거기 이제 찬양팀이 있는데 찬양팀이 진짜 최고예요. 그 찬양팀이 조인한 것도 참 기적적인 이야기지만 처음에 그 찬양팀 리더가 이 오이패밀리 사역을 완벽하게 이해하고 시작한 건 아니었어요. 그런데 시간이 가면서 그 두 번째 기도회에서 정말 그 하나님이 아, 이게 나에게 주신 사명이구나, 이걸 확실히 깨달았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분도 동일하게 북한에 대한 어떤 소명의식을 갖고 있었대요. 근데 너무나 막연하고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모르고 있었는데 이 오이패밀리 기도회를 통해서 이게 하나씩 하나씩 이게 확인이 되면서 구체적으로 보이더라는 거예요. 지금 제가 고백한 것 같이 아, 이 자립준비 청년들을 통해서 이 아이들과 같이 북한으로 가서 그 아이들을 살리게 되겠구나. 우리가 지금까지 요셉의 그 고난에 대해서 배웠잖아요. 요셉이 그 형들을 만나서 자기한테 엄청난 상처를 줬던 그 형들을 만나서 그리고 자기의 그 지나간 그 고난을 회상하면서 해석하잖아요. 뭐라고 하나요? 첫 번째, 하나님이 나를 이곳에 보내셨구나. 두 번째, 수많은 생명을 살리려고 나를 보내셨구나. 그 고백을 했는데 우리 자립준비 청년들의 고백이 그 고백이 될 것이라는 것을 자기가 어저께 기도회를 통해서 느꼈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 기도회 꼭 보세요. 진짜 하나님이 우리에게 분명한 퍼즐 조각을 보여주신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우리가 말씀과 기도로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면서 품고 또 하나님이 이끄시는 대로 한 스텝 한 스텝 가다 보면요, 분명히 그 아이들이 나는 버림받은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이 택하시고 미리 이것을 경험하셔서 수많은 생명을 살리려고 부름받은 인생이구나, 보냄을 받은 인생이구나, 이런 고백을 할 줄 믿어요. 그리고 오늘부터 크리스마스 선물 신청을 받기 시작했어요. 그러면 크리스마스 기적 우리가 2년 동안 경험을 했잖아요. 아이들이, 시설에 있는 아이들이 자기 원하는 것을 써냈을 때 우리가 이모를 매칭해주고 이모가 선물도 사고 편지도 써주면서 그 아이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또 계속 연결해서 관계가 이루어지도록 저희가 연결을 하고 있는데 올해도 오늘부터 시작했으니까요. 여러분 빨리 신청해 주세요. 벌써요 7,000명의 아이들이 신청을 했대요.
7,000명, 하나님이 우리에게 맡겨주신 아이들이잖아요. 그 작은 선물을 통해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사랑을 느끼게 하시고 분명 하나님을 알게 하실 거예요. 그 택하신 7,000명과 우리는 세상을 살리고 어려운 가운데 있는 사람들을 일으켜 세우며 또 북한에 죽어가는 그 영혼들을 살리는 멋진 인생을 살게 될 줄 믿어요. 여러분 함께 동참해 주실 거죠? 자, 또 이어갈게요. 12절. 야곱의 아들들은 아버지가 명령한 대로 하였다. 아들들이 아버지의 시신을 가나안 땅으로 모셔다가 마므레 앞 막벨라 밭에 있는 굴에 장사하였다. 그 굴과 거기에 딸린 밭은 아브라함이 묘자리로 쓰려고 헷사람 에브론에게서 사둔 곳이다. 요셉은 아버지의 장례를 치르고 난 다음에 그의 아버지를 장사 지내려고 그와 함께 갔던 형제들과 다른 모든 사람들을 데리고 이집트로 돌아왔다. 요셉이요, 아버지 유언대로 막벨라 밭에 있는 굴에 아버지를 장사했어요. 그리고 그 모든 일행은 이집트로 돌아왔죠. 자, 오늘 내용을 우리 삶에 한번 적용을 해보면요. 첫 번째, 하나님 나라에 초점을 맞춘 인생을 살자. 지금 그 야곱 너무 멋지잖아요. 그 마지막에 하나님과 정말 시선을 딱 고정시키고 초점이 딱 맞춰가지고 그 마지막 역할을 딱 감당하고 너무 평안하게 죽잖아요. 뭐 죽은 것이 아니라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부름을 받아서 이제 또 영원한 생명 속으로 들어가잖아요. 이게 우리 인생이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세상에 시선 맞추지 마시고요. 하나님 나라에 초점을 맞추고 완전하시고 전능하신 하나님이 이끄시는 인생을 살기로 해요. 두 번째, 하나님 나라를 완성해 나갈 퍼즐 조각들을 보며 힘을 내자. 여러분, 하나님이 이렇게 퍼즐 조각을 보여주시잖아요. 그걸 붙잡아야 돼요. 그것을 보면서 힘을 내고 확신하면서 그 맡겨주신 사명을 감당해야 되는 거예요. 우리 오이패밀리의 사명, 우리를 매일 아침 이 말씀 앞에 세우신 그 아버지의 뜻을 각자 헤아리시며 순종하는 인생 살게 되면 좋겠어요. 세 번째, 분별하기 위해서는 말씀과 기도밖에 없다. 여러분, 그 퍼즐 조각을 보여준다고 다 볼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우리가 말씀과 기도로 하나님과 매 순간 주파수를 맞출 때 하나님 보여주실 때 우리 눈에도 보이는 거예요. 늘 살아있는 말씀에 생명을 걸고 기도함으로 하나님의 뜻을 헤아리는 우리가 되면 좋겠어요. 오늘도 하나님 나라에 초점을 맞춘 하루가 되길 소망하며 고고싱 해요.